서울에 있는 미관 스님입니다.
혼은 왜 존재하는 것입니까?
혼이 존재하는 것은 이제 한이 많거나 돌아가신 분의 망자의 그런 그 업장이 많거나 또 어떠한 사유에 의해서 어, 그 이제 중천을 떠도는 거예요. 그러니 중음신이 된다는 얘기거든요. 자기 가정에서도 있을 수도 있고 떠돌아 다닐 수도 있고 거기서 이제 접신이 돼가지고 또 환, 빙의 환자를 만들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들이 많아요.
초혼장이란 무엇입니까?
아, 말은 참 좋은 얘기예요. <laughs> 초혼장. 혼을 모신다. 어, 혼을 이제 모신다. 그래서 영혼이라는 것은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. 집이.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 원인은 뭐냐면은 화장을 했거나 물에 빠져 죽었거나 그럼 자기 집이 없어요. 집이 없는 그런 분들을 이제 제가 이제 혼을 불러서 좋은 명당에다 모시는 그것을 이제 초혼장이라고 합니다.
묘자리도 잘 보시는 걸로 유명한데 명당은 어떤 곳입니까?
명당이라 하면은 이제 중국 풍수를 해가지고 좌청룡이니 우백호니 최고의 명당 자리를 보게 되면은 뭐 상당히 그 좋은 명당 자리가 많아요. 근데 지금 그런 자리가 힘들거든. 명당의 기운을 북돋아 주고 명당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. 예, 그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첫째로 이제 수맥을 잡아주고, 수맥을 잡아드리면은 아이고 축축하던 게 뽀송뽀송해졌다 그래. 어, 그 다음에 이제 좋은 기를 넣어주고, 기를 넣어드리면은 당장 조상들이 배가 부르다 그래. 아이고 배가 부르다 그래. 그거까지는 이제 보통 사람은 할 수가 있는데, 외람된 말씀이지만 아직까지 제가 하고 있는 것을 이제 하는 사람은 저는 못 봤어요. 돌아가신 분의 혼이 뒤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조상님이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됐어요? 자손들이 불편하잖아요. 에너지가 내려가기 때문에. 그것을 이제 도술로서 어, 똑바로 만들게 되면은 어떤 사람은 허리가 아파서 왔는데 그 자리에서 허리가 나요. 다리를 못 썼는데 그 자리에서 뛰고 다니고 혼이 틀어져서 그런 거예요. 왜 틀어지는가 이제 물어봤더니 본인의 업장하고 또 조상의 업장이 같이 겹쳐가지고 그 업장 에너지가 자손들한테 내려간다는 얘기예요. 예, 그래서 명당의 그 굉장히 그 중요하다는 얘기죠.